이게 조국혁신당이 민주당하고 싸워서 못 이겨요. 민주당이 이기는 것이 옳다, 조국혁신당이 이기는 것이 바람직하다, 이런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런 걸 다 떠나서 이 조그만 당이 이 큰 당을 못 이겨요, 기본적으로. 그 점이 우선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이제 조국혁신당은 왜 생겼나를 좀 더 생각해야 돼요. 조국혁신당은 원래 자기들이 표방한 것이 그 프로젝트 정당으로 자기를 어필했잖아요. 그러니까 윤정권 조기종식이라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태어난 정당으로 사람들이 다 인식했어요.
음. 네.
근데 지금 정당이라는 건 함부로 만들면 안 돼요. 정당 함부로 만들지 말라고 내가 기회 있을 때마다 다 늘 얘기를 했어요. 좋은 뜻으로 좋은 의지를, 높은 의지를 가지고 정당을 만드는데 정당이 그냥 잘 되는 데가 아니야, 여기. 제일 중요한 거는 금정구예요.
네. 아, 금정구청장.
금정구청장. 거기는 단일화를 해도 되고,
민주당과 조국혁신당.
막 안 해도, 안 하면 또 안 하는 대로 유권자들이 찍는 거고.
음.
그러니까 어차피 단일화를 하면 하는 대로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각 당이 두 당이 다 평가받는 거예요, 유권자들한테. 단일화 안 하고 쭉 간다. 그러면 조국혁신당 후보가 망할 거예요, 거기는. 왜냐하면 조국혁신당 지지자들이 민주당이 싫어서 지지하는 사람도 일부 있지만 민주당이 좋은데 민주당에 만족 못해서 지지하는 사람이 더 많거든.
아. 음.
단일화를 안 해가지고 국민의힘한테 넘겨준다 이러면 이제 민주당도 좋은데 좀 불만족해서 조국혁신당 했던 사람은 민주당으로 돌아갈 거고, 그냥 민주당 싫어서 조국혁신당 한 사람은 그냥 조, 조국혁신당 찍을 거야. 그 중에서도 국힘당이 또 되는 건 나 정말 못 보겠어 이런 사람은 또 민주당을 찍어요.